드슬각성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슬각성. 자, 일단은 영변 실패 이력이 우리 본주님이 17번이에요. 요거를 일단은 20번까지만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희귀가 남으면은 드슬각성을 도전을 하신다고 합니다. 자, 우리 본주님의 일단은 영변 도전입니다. 섀도우 마스터 일단은 18번. 자, 19번째 도전합니다. 실버 섀도우. 자, 일단 한번 마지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안 뜬다고? 너무 심각한데요. 하나. 요렇게인가? 이거 희귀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자, 무려 11개. 성공 확률은 12.44%. 아, 진짜 떠라. 이거 드슬각성만 되면은 이제 진짜 신분 상승 제대로 하는 거거든요. 셋, 둘, 하나. 아, 씨. 부캐에 있는 변코로 제작을 해가지고 한 번 더 가신다고 하네요. 마지막 영혼까지 끌어모았습니다. 희귀변신 무려 지금 22개, 영변 2개 지금 들어갔습니다. 뜰 때 됐어요. 3, 2, 1. 자, 과연? 아, 진짜 씨. 아, 본주님 이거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이게 뭔가 조금 지르고 싶답니다. 본주님이. 지휘관 위장이 딱 눈에 들어오긴 하거든요. 싸움 하시는 거면은 지휘관 위장이 5짜리가 필수긴 하거든. 근데 지금 딱 보니까 휘작이 제일 눈에 들어오긴 하네요. 아유, 파프랑 저런 걸 어떻게 질러요, 형님들. 파프랑 반방을 어떻게 질러. 이제는 진짜 뭐라도 하나 뜰 때 됐죠. 자, 일단 재물 하나 바치고. 오케이. 자, 바로 날랐어요. 좋습니다. 자, 강화 확률 20.5%. 자, 사실상 5지휘관 위장 뜨면은 바로 졸업장비고요. 자, 과연? 아, 씨. 진짜 뭐 하나 성공하는 게 없냐. 아니, 갑자기 룬을 또 왜 가요, 본주님? 본주님 이거 힘룬은 이거 본장비잖아요. 아, 요거를 지르지 마요, 형님. 이거는 안 돼. 아예 <laughs> 안 돼. 본주님이 카톡이 이렇게 왔어요, 형님들. 오파프 안 됩니다, 형님. 요거 그냥 냅두시고. 안 돼, 안 돼. 비각인이잖아요, 비각인. 뭐라도 지금 하고 싶대. 아, 맡기기 전에도 드슬각성 5번 실패하셨다고? 야, 그게 지금 빡치신 것 같은데. 일단은 본주님이 뭐 할지를 정하셔가지고 다시 톡을 주신다 그래가지고. 자, 지금 우리 이제 드슬각성 본주님 캐릭 접속을 다시 했고요. 본주님이 지금 5만 다이아로 연금을 지금 가신다고 하는데 5만 다이아를 지금 연금을 가신다 그러거든요, 본주님이. 아, 아, 이 형님 질르셨네, 룬을 지금. 운 좋으면은 또 전설템이라든지 요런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걸로 한번 노려볼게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영웅템 연금, 기적이 일어나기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갑니다. 자, 일단 빨간색이고요. 일단은 마각반이면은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의 일단은 두 번째 영웅템 연금 갑니다. 자, 룬이 나올 확률은 23%입니다. 자, 과연? 아, 일단은 또 빨간색 좋아요. 그렇지. 일단은 지금 데몬 장갑까지 현재로서는 나쁘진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본전이에요. 갑니다. 전설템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빨간색 오지? 아, 오지가 아니라 바지네. 그래도 다행인 거는 계속 지금 보조는 된단 말이죠. 자, 다시 빨간색. 아, 은날. 은날은 이거 조금 비싸지 않습니까? 은날은 요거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아, 파란색인데 잘 룬 있어요? 아, 그렇지. 일단은 한 개 좋아요. 룬을 노리고 지금 돌리는 거기 때문에 룬도 많이 나와야 돼요. 이 연타다 이거. 아, 그렇지. 연타로 일단은 두 개. 자, 요번에 룬 하나만 더 나오면은 네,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룬 한 개만 더 나오면은 갑니다. 야, 녹색 구슬 웬 말이냐 이거. 야, 씨, 녹색 구슬은 조금 아니지 않나 싶은데 영웅템 넣었는데. 아, 뭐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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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다행이다. 영웅템 연금은 이제 그만하고 룬을 일단 한번 러쉬를 해볼게요 여기서. 아, 룬 더 뽑으라고요 본주님? 계속되는 영웅템 연금. 자, 파랑색이거든요. 아씨, 룬 안 줄 거면 그냥 전설템으로. 아, 진짜 녹색 구슬 뭐야 이거. 세 개로 그냥 가시고 저 한 2만 다이아 정도는 그냥 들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끝까지 가달라고 하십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47,000 다이아 태웠습니다. 47,000. 자, 마지막 두 번 더 남았고요. 이거 끝나면 이제 명코로 룬을 사가지고 또 룬 강화를 하신다고 합니다. 본주님께서. 기적 같은 일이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빨간색 비싼 거. 아, 꼭 나와도 이런 것만 나오냐. 갑니다. 자, 요거 하고 일단 한 번 더 할 수 있겠네요. 한 번 더. 룬 나왔다. 룬이다 이거.
아이, 그렇지. 네, 그럼 힘눈으로 사서 갈게요. 아, 명예코인은 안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게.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본주님이 의지가 너무 지금 확고하십니다. 자, 힘눈 5개거든요. 3눈 이상이 무조건 떠야 돼요. 그래야지 스펙업이 되는 거거든요. 3눈 이상 노리고 갑니다. 자, 일단 1까지는 한 방에 갈게요. 아, 너무 안 떴다 이거. 여기서 제 예상은 한 4개 정도가 떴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 2개면 너무 안 떴는데 이거. 51%. 자, 과연? 아으씨. 아, 개빡친다 진짜. 아씨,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아, 자, 일단은 그러면은 자, 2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 진짜 떠야 돼. 아, 자, 51%거든요. 51%인데 왜 안 떴지? 갑니다. 아, 제발. 아, 진짜 제발 좀 떴으면 좋겠다 나 진짜. 아, 너무 지금 컨텐츠를 하는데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지금 진짜 요번에 떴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2룬 도전. 진짜 기분 다 잡쳐버리네 진짜. 아, 진짜 저거 그냥, 아, 어디 뭐 스타크래프트나 하러 가야 되나 진짜. 아, 진짜 너무 심하네 이거.